네, 안녕하십니까. 안전보건공단 서울광역본부 박수진 대리입니다. 저는 오늘 공단의 공동안전관리자 지원 사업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이 사업 취지도 참 좋고 지원해드리는 내용도 많은데 작년에 새로 생긴 사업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셔서 제가 사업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목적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24년 1월 27일부터 50인 미만 사업장까지 확대 적용 시행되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시행에 따라 인력과 예산이 부족한 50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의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사업이 공동안전관리자 지원사업입니다. 지역별, 업종별 협동조합, 사업주 단체 등이 주체가 되어 소규모 사업장의 공동안전관리자를 채용하여 운영할 수 있는 운영비를 지원해드리는 사업입니다. 공동안전관리자란 그럼 누구냐? 50인 미만 중소기업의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 등을 지원하는 자, 즉 컨설턴트 역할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공동안전관리자가 각 사업장에 직접 방문하여 사업장 안전보건 담당자에게 컨설팅을 지원하게 됩니다. 다음은 사업 내용입니다. 이 사업의 큰 틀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공단과 협회 단체가 계약을 맺고 협회나 단체에서 공동안전관리자를 채용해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합니다. 그러면 채용된 공동안전관리자가 협단체 소속 회원사에 방문하여서 사업장의 안전보건 담당자에게 컨설팅을 지원하게 됩니다. 지원 대상은 협동조합, 사업주 단체, 협회, 산업단지 관리단체, 기타 2인 이상 사업주로 구성된 비영리 사업단체 등이 해당됩니다. 다만 이때 고용노동부 장관으로부터 지정된 안전보건관리 전문기관, 공공기관, 학교는 제외됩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지원 금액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동안전관리를 하는 공동안전관리자를 채용하시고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지원금을 공단에서 월 250만 원 한도로 총 운영비의 80%까지 최대 12개월을 지원해 드립니다. 다만 이거는 지금 올 초에 1월부터 시작됐을 때 기준이고 다음 달 6월에 시작하실 경우 6월부터 12월까지 7개월간 지원을 해드립니다. 이 공동안전관리자 운영지원금은 4대 보험료 운영 경비가 포함되어 있으며 자산 취득 및 전산 개발비는 불가합니다.
지원 횟수는 공동안전관리자는 다수 사업장의 안전보건 담당자를 여러 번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협회 단체에서 공동안전관리자 1인당 담당해야 하는 최소 사업장 수를 10개소 이상 지정을 합니다. 그러면 담당받은 사업장을 공동안전관리자는 10개 이상, 월 15회 이상 휴무일이나 법정 공휴일 제외하시고 평일에 방문하셔서 컨설팅을 지원하시면 됩니다. 지원금 지급 사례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협회 단체에서 공동안전관리자 1인에 대한 총 운영비를 월 300만 원으로 산정하시면 이 300만 원에 대한 80%, 즉 240만 원을 다달이 지급해드립니다. 만약에 1인 운영비를 320만 원으로 선정하시면 320만 원의 80%는 250만 원이 약간 넘기 때문에 최대 지원 한도인 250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월 320만 원의 인력을 3명을 채용을 하시면 이 세 분 모두에 대한 월급, 즉 750만 원을 다달이 지원해드립니다. 공동안전관리자의 업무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채용된 공동안전관리자는 어떤 업무를 하게 되냐면 50인 미만 중소기업에 직접 방문하셔서 단계적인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을 지원하시게 됩니다. 반드시 50인 미만이어야 하며 사업장의 안전관리 담당자를 지정토록 하고 그 해당 직원의 역량을 강화하여 사업장의 자체적인 안전관리 수준 향상을 도모하는 업무를 하시게 됩니다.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을 한다는 말이 사실 조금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침에서 이렇게 단계별로 주요 수행 내용을 좀 풀어 놓았습니다. 이건 나중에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단계별 내용대로 사업장별 상황에 맞게 컨설팅을 지원하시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로는 해당 사업장의 담당자를 지원하는 업무입니다. 안전관리 담당자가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제25조 다음과 같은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갖도록 교육 훈련 및 지원해주는 업무를 공동안전관리자가 하게 됩니다. 2단계로는 담당자 역량 강화를 돕는 업무를 하게 됩니다. 사업장 담당자가 직접 해당 사업장의 근로자 안전보건 교육을 실시할 수 있도록 안전보건 교육 계획을 수립하고 교육을 지원하는 업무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단계를 통해서 마지막 3단계에서는 최종적으로 안전보건관리 체계가 구축될 수 있도록 현장 지원하는 업무를 하게 됩니다. 사고 발생 주요 요인을 평가하고 담당자와 함께 현장 컨설팅을 병행하면서 사업장에서 스스로 유해 위험 요인을 발굴하고 개선하며 그 결과를 근로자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체계 구축에 중점을 맞춘 업무를 수행하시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참여 신청 및 자격입니다. 제출하셔야 하는 서류는 저희 공단 홈페이지에도 올라와 있지만 참여 신청서에 맞춰서 신청서 작성하시고 사업자 등록증 또는 단체 등록증에 관련 서류를 공단 일선기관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우편 또는 메일을 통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때 지원 제외 대상이 있습니다. 협회 단체의 경우 휴폐업, 파산한 조합은 당연히 되지 않고요. 설립 이후 2회 이상 총회를 미개최한 협회나 단체 또는 단체의 장이나 상근이사 2명이 모두 공석인 조합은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공동안전관리자의 경우 국비 또는 지자체 지원으로 타 사업 수혜를 받고 있는 근로자이거나 타 기업에 근무 중인 자 또는 단체의 장 또는 상근이사의 직계 존비속인 자는 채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격 요건은 산업안전보건법 관련해서 안전관련 실무 경력이 2년 이상 되시거나 관리감독자 실무 경력 1년 이상 되시거나 또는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별표 4에 따른 안전관리자 자격 기준을 충족한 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해당되면 됩니다. 사실 실무 경력 2년도 까다롭지 않은 조건이고 시행령 별표 4에 따른 안전관리자 자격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두 번째 조건을 보시면 산업안전산업기사 정도의 자격만 있으셔도 안전관리자 자격을 갖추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공동안전관리자 채용하는 조건은 까다롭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공동안전관리자 지원 사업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고요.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결국 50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이 스스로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공동안전관리자를 협회나 단체에서 채용을 하시면 그 월급을 저희가 최대 250만 원까지 지원해드릴 수 있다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협회 단체 소속이시거나 그 소속 회원사이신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